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입니다. 오늘 역시나 추천 매물 영상 바로 제 옆에 있는 차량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이 차량 저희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면 바로 계약이 되는 차량 중 한 대이기도 합니다. 기아자동차 스팅어 차량 천천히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 이 차량 스펙과 정보, 가격 너무 훌륭합니다. 말씀드린 와중 측면부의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보여드리고 있다시피 디젤 엔진이 들어감에 따라 연비 주행은 물론 스팅어 차량 스포티한 주행 질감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겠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짧은 키로수, 거기에 더불어서 더욱더 가성비 540만 원의 추가 옵션 또한 출중한 매물인 것을 영상을 통해서 천천히 한번 낱낱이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레드 색상의 스팅어입니다. 일반적인 자동차에는 어울리지 않겠지만 적어도 스팅어 차량에서는 레드 색상 너무 잘 어울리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퍼포먼스 패키지가 들어감에 따라 GT 등급과 동일한 비주얼을 만나볼 수 있어요. 본넷의 가니쉬, 전용 알로이와 브렘보 브레이크, 크롬 사이드 미러, 전체적으로 비주얼은 GT 등급이라고 보셔도 무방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레드 색상의 시트가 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스포티한 분위기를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옵션 또한 훌륭해요. 선루프, smart cruise control, 유보 정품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각종 편의상 추가 옵션들 또한 대거 장착이 됨에 따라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일컫을 수 있겠죠. 역시나 짧은 키로수가 더욱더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해당 스팅어 차량 자료화면 보여드리면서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안내해드리고 있는 차량 기아자동차 스팅어 2.2 디젤 플래티넘 등급 차량입니다. 19년 9월에 출고된 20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가 굉장히 짧아요. 38,000km 유지하고 있는 좌측 하단 성능기록부 사고 유무 확인하시게 된다면 조수석 라인 앞쪽 휀다 단순 교체된 무사고 차량임을 보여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전차주분께서 비용 처리를 위해 1인 장기 렌트 차량을 인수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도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요. 내차 피해 사건에 473만원 돈의 보험 내용이 있죠. 앞서 말씀드린 휀다 교체 한 건, 그 외 범퍼 정도를 교체한 이력이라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기도 합니다. 추가 옵션이 무려 540만원가량 들어가 있기도 한데요. 지금 추가 옵션표 잠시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일시정지해 주셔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 또한 훌륭하죠. 동급 매물 대비 최저가라고 약속을 드릴 수 있는 가격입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2240만 원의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스팅어 차량을 보고 계신다면 이 차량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일컫을 수 있기도 하겠네요. 일반적인 자동차에서는 굉장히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레드 색상인데요. 적어도 스팅어 차량에서는 정말 찰떡궁합의 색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좋은 비주얼을 만나볼 수 있기도 하죠. 라이트 부분과 범퍼 하단, 앞쪽 그릴, 스팅어 엠블럼이 들어가는 본넷 쪽도 천천히 보여드리면서 가니쉬 비주얼 또한 매력적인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앞 유리창과 선텐 상태 등 전체적인 앞모습, 상품화 상태와 비주얼 너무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라는 것을 안내해드리면서요. 측면부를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휠 같은 경우도 GT 휠 멋스럽게 들어가 있기도 하죠. 빨간색 브렘보 브레이크조차도 매력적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사이드미러에서는 크롬으로 들어감에 따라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올 뿐더러 유리창과 선텐, 도어 쪽, 뒤엔다 뒷범퍼 등 전체적인 측면부에 대한 상품화 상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정도면 충분히 합격점을 줘도 무방하다 이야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비주얼 상품화 상태 가져갈 수 있어요. 후면부도 매력적인 게 스팅어 차량이기도 하잖아요. 스팅어 전용 레터링은 물론 테일 램프, 머플러 팁, 하단부, 트렁크 상단, 유리창과 선텐 상태 등 전체적인 후면부도 이 정도면 충분히 합격점을 줘도 무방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스팅어 차량은 사실 내부 공간성이 넓은 차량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공간성에 대해서 인지를 시켜드려야 하기 때문에 공간성에 대해서도 촬영해 드릴게요. 1열과 2열 공간성 촬영해 드림과 동시에 파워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도어 오픈 각도가 굉장히 높이 올라가기 때문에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기도 하고요. 그에 뒤따르는 널찍한 적재함도 영상을 통해 체크해 드릴게요. 도어 쪽부터 시작을 해서 핸들까지 내부에 대한 품질과 비주얼, 상품화 상태 낱낱이 보여드리고 있는데 내부에 대한 분위기 너무 좋죠. 상품화 상태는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도어 쪽에서도 레드 색상이 보이기도 하면서 메모리 시트 옵션은 물론 내부 좌측에는 차선 이탈 방지 옵션과 후측방 경보기 옵션도 확인을 시켜드리면서 핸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옵션은 물론 스팅어 전용 엠블럼, 각 핸들 리모컨 버튼 상태와 핸들 상태 또한 우수하고 좋은 모습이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릴 수 있겠죠. 계기판을 보여드리게 되면 체크로스와 비주얼과 시인성 가져갈 수 있는 것을 체크해드리고요. 전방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있습니다. 이 부분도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선루프가 추가 옵션에 들어감에 따라 엄청난 개방감을 선사해 줄 거라 생각을 해요. 천천히 보여드림과 동시에 상단 쪽에는 유보 옵션을 포함한 룸미러 하이패스, 이어서 블랙박스까지 매립이 되음에 따라 추가 비용도 발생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해요. 최상단 디스플레이 창에서는 유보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감에 따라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훌륭하고요. 원격 시동과 차량 관리에 있어서 용이한 유보 옵션도 어플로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기어를 후진으로 바꾸게 되면 고급 옵션이죠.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옵션도 고화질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릴 수 있기도 하고요. 중단 센터 fascia에는 깔끔한 송풍구, 미디어 트립, 이어서 공조장치 컨트롤 버튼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버튼들에 대한 상태가 너무 양호하죠. 충분히 깔끔하고 좋은 모습입니다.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은 물론 전자식 기어봉도 비주얼 좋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컵홀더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각 드라이브 모드 다이얼, 이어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등 수많은 옵션들을 만나볼 수 있는 스팅어 차량이기도 합니다. 외부와 내부 추천드릴 수 있고요. 가격 또한 추가 옵션 또한 매력적이죠. 다시 한번 나가서 정리시켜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스팅어 차량이었습니다. 일반 가솔린이 아니라 디젤 엔진이 들어감에 따라 연비주행 탁월하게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하고요. 540만 원의 추가 옵션 또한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릴 수 있는 덕목인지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겠죠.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끝으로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니카 하승이었습니다.